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죽알성의 성경 가이드 시간입니다. 아, 날씨가 많이 더운데 잘 지내고 계시죠? 아, 오늘은 우리가 이제 사무엘 하를 좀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사무엘상 마지막에 사울 왕과 그의 아들들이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전사하는 장면까지 우리가 봤습니다. 그것이 이제 사무엘상의 마무리가 되고요. 이제 사무엘 하가 시작하는 내용인데, 원래는 이 사무엘상 하가 나뉘어져 있는 것이 하나의 책이라는 거, 그래서 내용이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사무엘 하는요, 사울의 죽음 이후에 다윗 왕의 행적을 쭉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울 왕이 죽은 다음에 당장 다윗이 이 사울 진영으로 들어가서 자신이 왕이 된 것이 아니고요. 사울 왕이 죽은 이후에 이 이스라엘의 나라는 이 사울 왕의 아들이 왕이 되면서 나름 유지가 됩니다. 그럼 이제 다윗은요, 그 유다 지파가 다윗을 왕으로 삼아서 그 헤브론에 기거합니다. 이 기간, 즉 사울 진영과 다윗의 진영이 같이 공존하는 이 기간이 한 칠 년 반 정도의 시간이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사울 진영은 자체적으로 점점 점점 허물어지고 있고, 그 안에서 그 아브넬 장군의 어떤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결국은 이 이스라엘이 자연스럽게 이 다윗에게 이렇게 통합이 되는 상황이 됩니다. 결국 다윗이 그 유다 왕이 된 이후에 한 칠 년 반 이후에 결국 다윗은 이스라엘 전체 통일 왕국의 왕이 됩니다. 그러고 나서 이 통일 왕국 초기에 다윗은 예루살렘 성을 이제 수도로 정하고 또 하나님의 언약궤를 가져오고 하는 굉장히 중요한 국가의 영적인 초석을 잘 닦죠. 그래서 아주 멋지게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를 이 다윗 왕이 끌고 갑니다. 뭐 여기까지 얘기하면 너무나 좋은데, 음, 한 가지 아쉬운 건 사무엘하 중간에 아주 결정적인 사건이 나오죠. 여러분들 알다시피 다윗 왕의 그 밧세바 사건이 터집니다. 이 밧세바 사건이 다윗 인생의 하나의 큰 기점이 되면서 그 이후에 그 다윗의 집안에 어마어마한 문제들이 생기고, 진짜 그 나단 선지자의 그 저주의 말처럼 그 집안에 칼날이 멈추지 않습니다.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게 되고 다윗은 그 재난을 겪게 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자신의 잘못에 대해서 그 사울 왕과는 달리 아주 철저하게 회개를 합니다. 하나님 앞에 그 온 침상을 적셔가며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또 하나님은 그 다윗에게 약속했던 그 영원한 왕권을 유지시켜주고, 또 하나님의 그 모든 은혜와 보호하심으로 이 다윗의 족속으로 이 하나님의 왕권이 연결되죠. 그래서 어디까지 가냐? 예수 그리스도까지 가는 거죠.
이것이 그 사무엘하 전체 내용입니다. 내용인데 오늘은 제가 이 사무엘상과 사무엘하에 연결되는 이 사무엘하의 첫 장, 일 장 일 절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하 일 장 일 절을 보면요. 사울이 죽은 후에 다윗이 아말렉 사람을 쳐 죽이고 돌아와 다윗이 시글락에서 이틀을 머물더니. 우리 이 사무엘하의 첫 장면, 일 장 일 절의 이 장면을 우리가 좀 이해하기 위해서는요, 사무엘상의 내용을 좀 우리가 좀 연결해서 좀 봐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연결 부분에 대해서 좀, 좀 집중적으로 좀 설명을 좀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이 연결을 이해하려고 하면 우리 사무엘상으로도 좀 다시 가야 될 것 같아요. 사무엘상의 이십칠 장과 이 내용이 그대로 연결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사울 왕의 그 칼날을 피해서 지금 그 다윗과 그의 무리들이 계속 쫓겨다니고 있는 상황은 잘 아시겠죠? 마지막으로 두 번째나 사실 다윗이 사울 왕을 죽일 수 있었는데 안 죽이죠. 그 진영까지 갔다가 그 자고 있는 그 옆에 물병하고 이제 창을 들고 나와서 왜 저를 죽이려 하십니까 하는 장면 기억나시죠? 그러고 나서 사울 왕이 아들아, 나는 너를 죽이려 하는데 너는 내게 선대를 베푸는구나. 내가 다시는 너를 쫓지 않겠다 해요. 근데 사실 이게 두 번째였거든요. 먼저 번에도 이런 얘기를 했다가 또 여지없이 자기를 쫓으니까 다윗은 저 사울 왕의 그, 그 회개하는 말에 전혀 믿질 않아요. 그러면서 그 순간에 무슨 생각을 하냐면, 내가 계속 여기서 이 무리들과 같이 있다가는 꼭 저 사울 왕의 칼날에 내가 잡힐 거야. 내가 여기 있으면 안 돼. 그리고 사실은 다윗이 자신의 무리들과 함께 어디로 가냐면 그 적국인 블레셋 군, 그 블레셋으로 다시 가고 전에 갔던 그 아기스 왕에게 다시 갑니다. 지난번에 그 왕궁에서 바로 쫓겨나오자마자 그 블레셋 진영의 그 아기스 왕 그 한테 갔었죠. 갔는데 그 신하들이 다윗을 알아보니까 여러분 그 미친 척하고 침 질질 흘리면서 그냥 간신히 그 상황을 모면하고 도망 나왔던 그 사건 기억나시죠? 근데 지금 다시 자신들의 무리들과 함께 자신이 다윗인 것을 정확하게 밝히면서 다시 아기스에게로 가요. 근데 아기스 왕이 사실은 어마어마한 그 적국의 장수 아니에요. 유명한 장수인데 다윗을 보자마자 너무너무 반겨요. 그리고 이 여러 가지 정세를 볼 때 저 다윗을 내 사람으로 만들면 나는 이스라엘을 점령할 수 있어 하는 그런 계획이 있었던 것 같아요. 다윗이 자기에게 망명하니까 기꺼이 받아줍니다. 받아주는데 다윗이 우리가 이 무리가 많다 보니 왕과 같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에게 성읍을 하나 주십시오. 그러면 우리가 거기에 기거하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게 되고 이 아기스 왕은 이 다윗과 그 무리들에게 시글락이라고 하는 곳을 주게 되죠.
사무엘상 이십칠 장 오 절에서 육 절 보겠습니다. 다윗이 아기스에게 이르되 바라건대 내가 당신께 은혜를 입었다면 지방 성읍 가운데 한 곳을 내게 주어 내가 살게 하소서. 당신의 종이 어찌 당신과 함께 왕도에 살리까 하니 아기스가 그날에 시글락을 그에게 주었으므로 시글락이 오늘까지 유다 왕에게 속하니라. 여러분, 지금 다윗과 다윗의 무리들이 사울 왕의 칼날을 피해서 지금 다윗이 안 될 것 같으니까 그 적국인 블레셋으로 가서 그 왕, 아기스 왕에게 다시 그 밑에 들어가서 아기스 왕의 보호 아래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그 시글락 성에 한 일 년 사 개월 동안 정말로 모처럼 다윗이 휴식을 아마 취했을 것 같아요. 근데 문제는 이제 난감한 상황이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바로 뭐냐면 이 블레셋 군사의 그 군대, 그 블레셋 나라의 왕, 아기스 왕이 이제 이스라엘과 전쟁을 하는 상황이 된 거예요. 왜냐하면 적국이니까 반드시 전쟁을 해야죠. 전쟁을 하는데 문제는 다윗이여, 네가 이제 나와 함께 가서 싸워야 되지 않겠어? 해요. 여러분, 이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 아시겠어요? 다윗이 아기스 왕과 함께 자기를 거둬준 아기스 왕과 함께 전쟁에 나가서 이스라엘과 싸우게 되면 지금 누구랑 싸우는 거예요? 자기 동족과 싸우는 거예요. 지금 아기스 왕은 다윗을 믿고 있어요. 왜 믿고 있냐면 지금 이 다윗은 자기의 동족인 이스라엘로부터 상당히 미움을 받고 있는 상태라는 것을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때 더 다윗에게 더 마음을 주는 거죠. 사무엘상 이십칠 장 십이 절 보세요. 아기스가 다윗을 믿고 말하기를 다윗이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심히 미움을 받게 되었으니 그는 영원히 내 부하가 되리라 생각하니라. 여러분, 이 상황을 거꾸로 이 아기스 왕은 정치적으로 이용을 하고 있는 거죠. 근데 여러 가지 상황으로 볼 때 다윗을 자기의 부하로 만드는 절호의 기회인데 한 가지 검증이 필요해요. 완전히 내가 다윗을 믿을 수 있는 검증이 필요한 거예요. 바로 그 검증이 뭐냐면 이스라엘과의 전쟁에서 나가서 이스라엘을 쳐 죽이는 모습을 자기가 눈으로 보고, 아하, 이제 다윗은 저 이스라엘의 장군이 아니고 내 부하의 장군이구나 하는 것을 확증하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아, 지금 상황이에요. 그러고 나서 다윗이 네가 저 이스라엘, 이스라엘과의 전쟁에서 나가서 내가 싸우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너는 영원히 나의 가장 중요한 심복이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사무엘상 이십팔 장 일 절 이 절 보겠습니다. 그때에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군대를 모집한지라. 아기스가 다윗에게 이르되 너는 밝히 알라. 너와 네 사람들이 나와 함께 나가서 군대에 참가할 것이니라. 그렇죠? 그랬더니 다윗이, 다윗이 아기스에게 이르되 그러면 당신의 종이 행할 바를 아시리다 하니 아기스가 다윗에게 이르면 이르되 그러면 내가 너를 영원히 내 머리 지키는 자를 삼으리라 하니라.
여러분, 지금 아기스가 다윗에게 넌 나와 같이 전쟁에 나가야 돼. 그랬더니 주여, 내가 가서 내가 얼마나 당신께 도움이 되는 사람인지 보여주겠습니다 하는 거예요. 오케이, 네가 그렇다면 너는 영원히 내 머리를 지키는 자, 나의 아주 최고의 심복이 될 거야 라고 하는 장면이 나와요. 여러분, 이게 다윗에게 기회가 되는 걸까요? 여러분, 지금 다윗은 누구를 피해서 여기 와 있는 거예요? 사울 왕의 칼날을 피해서 와 있는 거예요. 감사하게도, 이게 감사할지 모르지만 아기스 왕이 반겨줬어요. 그리고 그의 무리들이 같이 머물 수 있는 성읍까지 줬어요. 근데 이제 지금 다윗과 그의 무리들은 자기를 보호해주고 있는 이 아기스 왕을 위해서 자신의 동족인 이스라엘과 싸워서 그들을 죽여야 되는 상황이 온 거예요. 그리고 그들을 죽이고 나면 이 아기스 왕의 최고의 심복이 될 수 있는 기회가 온 거예요. 여러분, 이게 다윗의 기회일까요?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다윗이 지금 이 동족 이스라엘과 싸우는, 전쟁하는 것을 원하실까요? 그리고 다윗이 이 아기스 왕, 즉 이스라엘의 적국이었던 그 아기스 왕의 최고의 부하가 되는 것을 하나님이 원하실까요? 여러분, 이 블레셋은 다윗이 그 골리앗과 싸울 때 뭐라고 그랬어요? 네가 모욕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나아가노라. 이 블레셋 사람들은 할례받지 못한 인간들이 감히 이 거룩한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다라고 해서 흥분했던 다윗이에요. 근데 지금 이 블레셋 왕의 수하에서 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 이스라엘과 싸워야 되는 상황이, 이게 다윗에게 기회일까요? 여러분, 다윗은 하나님에게 기름을 부음 받았어요. 사무엘에 가서 기름을 부었죠. 왜 기름을 부었어요? 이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려고 기름을 부음 받았어요. 근데 지금 다윗이 지금 그 이스라엘을 자기 칼로 지금 싸워야 되는 상황이고, 이 이스라엘의 적국인 블레셋에 아주 최고의 장수가 될 수 있는 기회가 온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다윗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뭐 저한테 기름 부음 받고 나서 제가 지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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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좋은 게 뭐가 있었어요? 계속 사울 칼날에 쫓겨다니긴 하고, 예? 목숨이 내 앞에, 내 한 걸음 발치에 있기나 했지. 나 이제 그거 뭐 그냥 무시하고 나 여기서 그냥 안전하게 살래요. 이 아기스 왕 밑에서 안전한 최고의 군대 장관으로서 살래요. 여러분, 그것을 지금 택할 수 있는 기회가 온 거예요. 다윗이 지금 이 상황에 온 거예요. 여러분, 이러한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다윗에게 온 것은 누구의 판단이었을까요?
이걸 우리가 잘 알아야 돼요. 이것은 철저하게 다윗의 어마어마한 실수였어요. 다윗의 판단이었거든요. 지금 하나님은 사울의 칼날이 무섭지만 하나님은 내가 너를 보호할 거야. 너는 다시 유다로 내려가 했잖아요. 그 유다에 다시 내려와서 숲을 내서 도망 다니고 있는 상황 속에 끊임없이 이 블레, 이 사울 칼날에 이 다윗과 그의 무리들을 보호하고 계셨어요. 근데 지금 다윗이 너무너무나 위협이 커지니까 하나님이 약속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에 대한 불신앙을 갖고 이 사울 왕의 칼날이 무서워서 다시 블레셋으로 도망간 거예요. 여러분, 놀랍게도 이 어려운 상황, 다윗도 이 상황이 그렇게 쉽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윗을 따르는 무리들이 말이 많았을 것 같아요. 다윗이요, 지금 그러면 우리 동족을 우리가 칼로 죽여야 되는 상황인데 이거, 이게 말이 됩니까? 라고 막 말을 했겠죠. 근데 다윗이 지금 상황 속에서 아기스에게 밉보이면 또 쫓겨나니까 아기스에게 절대 충성을 보여야 되는 상황이니까 조용히들 해라. 너희들은 내가 시키는 대로 해. 아마 이러면서 지금 진정시켰을 거예요. 진퇴양난입니다. 감사한 건 하나님께서 이 상황을 해결시켜 주세요. 이 아기스 왕이 그 다윗과 그의 무리들을 데리고 전쟁터에 많은 블레셋의 모든 진영의 모든 방백들이 딱 모인 곳에 딱 나갔더니 블레셋의 다른 장수들, 방백들이 지금 왕이시여, 지금 이, 이자가 누군지 알고 지금 이자가, 이자가 우리랑 같이 싸웁니까? 지금 그동안 우리가 싸웠던 그 지금 이스라엘의 장수가 이 사람인데 어찌 우리가 이 사람과 같이 싸울 수 있겠습니까? 이 사람이 어느 순간 칼을 돌려서 그 칼을 우리에게 돌린다는 것을 안 돌린다는 보장이 있습니까? 지금 사울 왕과 작당하고 이 사람이 이렇게 몰래 와 있는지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안 됩니다. 이 사람은 이 전쟁에 나갈 수 없습니다 하고 그 모든 방백들이 다 반대해요. 그 장면이 사무엘상 이십구 장에서 사 절 오 절 말씀인데, 블레셋 사람의 방백들이 그에게 노한지라. 블레셋 방백들이 그에게 이르되 이 사람을 돌려보내어 왕이 그에게 정하신 그 처소로 가게 하소서. 그는 우리와 함께 싸움에 내려가지 못하리니 그가 전장에서 우리의 대적이 될까 하나이다. 그가 무엇으로 그 주와 다시 화합하리이까? 이 사람들의 머리로 하지 아니하겠나이까? 그들이 춤추며 노래하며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하던 그 다윗이 아니니까 하니, 지금 블레셋 방백들이 난리가 난 거죠. 이 다윗이 결국 우리들 못 가지고 자기 주와 다시 화합하지 않겠습니까? 아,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그 아기스 왕이 다윗, 너는 이 무리들을 데리고, 이 장수들, 이 블레셋의 장수들이 분위기가 안 좋다. 너는 네 무리들을 데리고 다시 돌아가라 그래요. 그때 다윗이, 아니 제가 왕께 무엇, 어떤 신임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왜 저를 돌려보내십니까? 제가 왕을 위해서 싸울 수 있게 해주십시오. 또 오버하죠. 아니야, 돌아가. 그래서 사실은 못 이기는 척하고 다윗은 사실은 큰 위기를 넘긴 거죠.
그래서 다윗은 자신들의 무리, 무리, 무리들과 함께 자기가 원래 기거했던 그 시글락 성으로 돌아오는데 요 사이에 요 사이에 이 시글락 성에 이 아말렉 족속이 와서 이 시글락 성을 다 치고 불태우고 아이들과 아녀자들을, 그 부인들을 다 데리고 예, 붙잡아 간 거예요. 기가 막힌 상황이 벌어진 거죠. 그래서 그 이 전쟁터에 나갔다가 이 일을 겪고 다시 돌아온 그 사이에 자신들이 기거했던 시글락 성이 이 아말렉 족속에게 완전히 지금 처참히 당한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과 그의 무리들이 와서 보고 기가 막힌 거예요. 기가 막혀가지고 막 어이가 없어서 막 옷을 찢고 울고불고 난리가 났어요. 그 장면이 사무엘상 삼십 장 삼 절에서 오 절에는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성읍에 이르러 본즉 성읍이 불탔고 자기들의 아내와 자녀들이 사로잡혔는지라. 다윗과 그에 함께한 백성이 울 기력이 없도록 소리를 내어 울었더라. 다윗의 두 아내 이스라엘 여인 아히노암과 갈멜 사람 나발의 아내였던 아비가일도 사로잡혔더라. 이게 기가 막힌 상황이 벌려진 거예요. 문제는 이 상황 속에서 막 백성들이 울고불고, 왜 자기, 자, 자기 자식들이 다 붙잡혀 갔으니까 막 울고불고 막 하다가 결국은 이 분노를 누구한테 쏟아내냐면 다윗에게 쏟아내요. 다윗에게 사람들이 이건 다 다윗 탓이야, 다윗을 죽여야 돼 막 흥분해가지고 다윗에게 돌을 치려고 지금 백성들의 술렁술렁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이 상황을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겠어요? 사무엘상 삼십 장 육 절 보겠습니다. 백성들이 자녀들 때문에 마음이 슬퍼서 다윗을 돌로 치자 하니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여러분, 지금 다윗이 지금 어떻게 된 거예요? 지금 사울의 칼날을 피해가지고 자신의 적국인 블레셋의 그 왕의 보호 아래 안전하게 있었어요. 그리고 지금 그 왕의 보호의 신임을 얻기 위해서 자신의 동족과 싸우러 나갔잖아요. 이 와중에 정작 이 어마, 그 아말렉 족속들이 와서 자신들의 가족들과 자신들의 자녀들을 다 붙잡아가고 자신들이 살던 성읍을 다 불사르고 다 때려 부신 거예요. 여러분, 다윗은 이 상황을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상황이에요. 다윗은 마음속에 오로지 사울의 칼날만 피하면 되겠다 하고 여기까지 온 거예요. 그리고 자신이 따르던, 자신을 쫓아다니던 이 어려운 사람들을 내가 끝까지 지켜야지 하고 오로지 사울의 칼날만 피해가지고 여기까지 도망쳐 온 거예요. 그리고 여기까지 온 이 상황의 결정은 다윗이 했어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 물어보지 않고 자신이 결정하고 여기까지 왔다는 거예요. 사무엘상 이십칠 장 일 절을 보세요. 다윗이 그 마음에 생각하기를 내가 후일에는 사울의 손에 붙잡히리니 블레셋 사람들이 땅으로 피하여 들어가는 것이 좋으리이다. 다윗, 사울이 이스라엘 온 영토 내에서 다시 나를 찾다가 단념하리니 내가 그의 손에서 벗어나리라 하고. 여러분, 지금 성경이 분명하게 이 다윗이 블레셋에 가게 된 것이 그 마음에 생각하기를, 즉 다윗이 그 속에 자신의 개인적인 마음을 생각하고 결정했다는 것을 명확하게 밝히고 있죠. 여러분, 지금 다윗이 사울의 칼을 피해서 지금 이런 결정을 하고 여기까지 왔는데 결국 예상치도 않았던 그 아말렉 족속들에서 공격을 받고 자신의 아내들과 지금 자식들까지 다 잡혀간 상황이고요. 이 상황에 지금 흥분한 백성들, 즉 자기를 쫓았던 사람들이 자기를 돌려치려고 하는 상황이 된 거예요. 여러분, 다윗이 이 상황을 예상했을까요? 못했죠. 그리고 다윗이 이 상황 속에 너무너무나 다급한 상황 속에서 다윗은 정확한 것을, 아주 중요한 것을 깨달아요. 자신이 하나님을 믿지 않고 이 적국인 블레셋 군사의 피신에서 잘 살고 있었다고 하는 것이 결코 안전한 상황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는 거예요. 그리고 정말로 자기가 두려워해야 될 적이 사울의 칼이 아니라는 것도 깨닫는 거죠. 그리고 내게 지금 필요한 것은 무조건 사울의 칼을 피해서 도망다니는 것이 아니라 어떤 상황 속에서도 여호와 하나님만 의뢰하고 의지하고 믿고 신뢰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지금 여기서 다윗이 깨닫는 거죠. 사울의 칼을 피하면 다른 칼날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결국 이 다윗은 이 절박함 속에서 다시 여호와께 이제 묻기 시작합니다. 사무엘상 삼십 장 팔 절 보세요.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이 군대를 추격하면 따라잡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대답하시되 그를 쫓아가라. 내가 반드시 따라잡고 도로 찾으리라. 여러분, 다시 이제 다윗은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께 묻는 거예요. 그리고 마음으로 성경에는 안 나왔지만 하나님께 회개했겠죠. 하나님, 제가 하나님께 여쭙지 않고 이렇게 블레셋으로 간 것을 용서해 주세요. 자, 이제 지금 이 제 상황을 좀 도와주세요. 제가 저들을 쫓아갈 텐데 제가 가면 되겠습니까? 하고 여쭙는 거죠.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빨리 쫓아가라 그래요. 그래서 다윗은 그 자신의 무리들 육백 명을 데리고 우리가 빨리 가서 저 아말렉을 치러 가자 하고 데리고 갑니다. 막 가는데 이 아말렉 족속이 어디를 튀었는지 알아요? 벌써 며칠이 지났는데 막 이제 대충 추정을 하고 쫓아가는데 중간에 애굽 소년 하나를 만나요. 봤더니 넌 누구냐? 어디서 왔느냐? 했더니 이 아말렉 족속에서 이렇게 잡아다가 하인으로 부리던 이 애굽 소년인데, 애굽 소년이 병이 들어서 지금 쓸모없으니까 그냥 길바닥에다 버리고 간 거예요. 근데 이 애굽 소년이 딱 다윗이 만난 거죠. 물어봤더니 아말렉 사람들하고 같이 있었던 그 애굽 소년이에요. 종이었던 거죠. 너 우리가 그들의 위치를 좀 알고 싶은데 좀 알려주겠냐? 저를 지금 해하지 않겠다고 약속해 주십시오. 저, 저를 또 그 사람들한테 넘기지 않겠다고 약속해 주십시오. 약속하마 걱정하지 말아라. 그래서 그 위치를 알려줘요. 그래서 다윗과 무리들이 이 아말렉 족속들이 이 시글락을 다 털어가지고 그 지금 신나서 막 술 먹고 난장판을 벌이고 있는 것을 딱 위치에 도달합니다. 그리고 새벽에 기다렸다가 이들을 다 치게 되는 거죠. 사무엘상 삼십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 다윗이 새벽부터 이튿날 저물 때까지 그들을 치매 낙타를 타고 도망한 소년 사백 명 외에는 피한 사람이 없었더라. 다윗이 아말렉 사람들이 빼앗아갔던 모든 것을 도로 찾고 그의 두 아내를 구원하였고. 아이고, 이것이 예, 결국은 다윗의 그 불신앙으로, 즉 사울의 칼날을 피하기 위해서 자신의 결정으로 행했던 일이 이러한 어마어마한 일들을 겪게 된 거죠. 문제는 이 다윗의 불신앙으로 야기된 이 모든 위기를 하나님께서 다 해결을 해주시는 거죠. 다윗의 이 순간적인 불신앙 때문에 사실은 다윗뿐만 아니라 다윗의 가족들, 다윗을 따르던 모든 사람들까지 다 사실 위험에 빠뜨렸던 거죠. 여러분, 지금 이렇게 다윗이 아말렉 사람들을 이렇게 가서 찾아서 다 처단을 하고 그 자신들의 다행히 그 아내들과 자식들이 다 살아있어요. 그대로 다 구하고 그들이 빼앗아갔던 것 다 들고 다시 시글락으로 돌아온 겁니다. 시글락으로 돌아와서 이틀을 머물고 있었는데 이때 갑자기 사울 왕과 그의 아들들이 죽었다는, 전쟁에서 죽었다는 소식을 듣게 되는 거죠. 여러분, 그 전쟁이 뭐예요? 지금 자기가 아기스 왕과 함께 전쟁에 나가려고 했던 바로 그 전쟁이에요. 그 전쟁에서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완전히 격파하고 퇴, 완전히 이, 이기면서 그 이스라엘의 사울 왕과 그 아들들을 다 죽인 거예요. 완전히 이스라엘이 패배한 거죠. 여러분, 이것이 바로 사무엘하의 첫 장면입니다. 다시 볼까요? 사무엘하 일 장 일 절, 사울이 죽은 후에 다윗이 아말렉 사람을 쳐 죽이고 돌아와 다윗이 시글락에서 이틀을 머물더니.
여러분, 이 사울 왕과 그의 아들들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자마자 다윗은 통곡을 합니다. 그냥 자신의 사랑하는 사람들이었잖아요. 여러분, 사울 왕도 사실은 다윗은 미워하지 않았어요. 근데 사실 그보다도 그와 함께 있었던 자기가 자기를 너무 사랑했던 그 요나단이 죽었다는 소식에 그냥 다윗은 그냥 막 오열을 합니다. 사무엘하 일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 이에 다윗이 자기 옷을 찢고 잡아 찢음에 함께 있는 모든 사람도 그리하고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과 여호와의 백성과 이스라엘 족속이 칼에 죽음으로 말미암아 저녁 때까지 슬퍼하며 울며 금식하니라. 여러분, 이렇게 지금 온 이스라엘 백성, 자기와 함께했던 모든 사람들이 이 사울 왕과 그 아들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이 블레셋에 처절하게 패배했다는 소식에 막 옷을 찢고 울고 금식하고 그래요. 근데 잘 생각해 보시면요, 지금 이들이 어디 있어요? 블레셋 진영에 그 블레셋 그 아기스 왕의 보호 아래 있잖아요. 그리고 지금 자기가 그 전쟁에 나가서 여차하면 자기 칼날로 그 사울 왕과 그 아들들을 자기가 죽였어야만 했어요. 어떻게 보면 지금 다윗이 우는 그 울음 속에는요, 여러 가지 감정이 섞여 있는 거예요. 왜요? 자신의 동족들을 그렇게 처참하게 죽이고 그 왕과 그의 아들들을 다 죽인 그 블레셋 그 칼날 속에 자신들이 같이 포함돼서 똑같이 그들과 싸우려 했다니까요. 그리고 지금 자신들의 동족을 지금 쳐 죽인 이 블레셋에 자기들이 지금 그 보호 아래 있으니까 다윗이 사실 울 자격도 없는 거예요. 그의 무리들과 함께. 이게 다윗이 울면서 우리의 동족이 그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울면서 사실 자신들은 울 자격이 없다는 것을 안 거죠. 복잡한 심정으로 울었겠죠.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 내용을 잘 보면, 좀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렇게 하나님 앞에 신실했던 다윗도 하나님 앞에서 자기 목숨이 위태롭고 다급하니까 하나님이고 뭐고 다 때려치고 일단 자기 목숨 살기 위해서 하나님이 원치 않는 방향으로 적국으로 튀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결국은 그것이 더 어려운 상황이 되는 것을 우리가 지금 본 거죠. 여러분, 지금까지 이 다윗의 모습을 보면서 여러분들 지금 어떤 생각이 드세요? 음, 제가 굳이 말이, 말 안 해도 지금 이 성경이 말해주고 있는 이 다윗의 상황을 통해서 지금 성경이 우리에게 얼마나 강력한 메시지를 주시는지 여러분들 아시겠죠?
여러분, 죽알성을 시청하는 여러분, 그 성도 여러분, 어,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우리 삶의 한 스텝, 한 스텝, 한 걸음, 한 걸음 다 모두가 정말로 주님의 뜻 안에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정말로 우리에게 가장 무서운 적은요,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이 내 뜻대로 나를 위해서, 나를 살고 싶어하는, 나를 위해서 살고 싶어하는 나 자신이 가장 무서운 적이라는 것을 우리가 꼭 놓치면 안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 제가 사무엘하 시작을 좀 설명을 하려다가 결국은 좀 말이 길어졌어요. 그래서 이 사무엘상과 연관해서 설명하다 보니까 말이 길어져서 오늘 시간이 다 됐는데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우리 사무엘하의 그 다윗의 행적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한 주간 동안 평안하시고요. 여러분들 매 순간 매 순간 주님과 동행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